당신의 에너지를 책임질 멀티비타민. 다양한 멀티비타민으로 활력 넘치는 하루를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고려은단 멀티비타민 올인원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하루 한 알로 비타민 십삼 종과 미네랄 십 종을 동시에 챙길 수 있다니 이거 완전 대박이지. 알약 크기도 적당해서 목 넘기기 부담 없고 공복에 먹어도 속 불편함 없이 잘 넘어가더라고. 요즘 피곤하고 무기력했는데 이거 꾸준히 먹으니 확실히 하루가 덜 지치는 것 같아. 포장도 개별 포장이라 여행 갈 때 챙기기도 편하고 위생적이라서 너무 좋음. 간편하게 건강을 챙길 수 있어서 추천해주고 싶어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센트룸 내 멀티비타민 미네랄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남성을 위한 맞춤형 영양소가 이십이 가지나 들어있어서 하루 한 알로 간편하게 챙길 수 있다는 점이 너무 좋더라고. 피로회복과 면역력 증진에 도움을 주는 성분들이 가득해서 바쁜 일상을 보내는 남성들에게 완전 추천임. 알약 크기도 적당하고 위에 부담도 적어 부담 없이 복용할 수 있어. 건강관리가 필요하신 분들은 꼭 한번 써보세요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센트룸 우먼 멀티비타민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하루 한 알로 이십이 가지 비타민과 미네랄을 간편하게 챙길 수 있으니 너무 좋더라고. 특히 여성에게 필요한 성분들이 균형 있게 들어있어서 믿고 먹을 수 있겠더라고. 알약 크기는 약간 크긴 하지만 물과 함께 삼키면 쉽게 넘어가서 큰 부담은 없었어. 복용 후 일, 이 주 지나니까 피로감이 줄어들고 피부도 조금 더 맑아진 느낌? 특히 생리전후로 예민했던 기분도 덜해졌어. 바쁜 일상 속에서 건강관리하는데 너무 유용하니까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